네, 안녕하십니까, 에릭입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 하는 고민 중에 하나가 이거잖아요. 어느 나라 주식이 좋을까? 미국 주식이 지금 좋은가? 뭐 다른 나라 주식이 좋은가? 미국 주식이 저평가됐나? 아니, 한국 주식이 고평가됐나? 이런 것들을 많이 고민을 할 텐데, 이렇게 어느 나라 주식이 고평가되고 저평가되었을까를 판별하는 지표가 있습니다. 그 지표를 어떻게 산출하는지에 대한 본인의 삼십 년 노하우를 공개한 가치평가의 대가가 있어서 오늘은 이 내용을 가져왔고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다모다란 교수님입니다. 저희 채널에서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분이고, 한국에서도 뭐 워낙 유명한 분이죠. 뉴욕대학교 스턴디 경영대학원의 교수로 재직을 하고 있고, 별명이 가치평가의 학장입니다. 가치평가와 관련된 여러 가지 방법론을 제시를 했고, 또 여러 가지 책을 썼고, 또 이 다모다란 밑에서 배운 제자들이 월가라든지 이런 필드로 가가지고 이 다모다란에게서 배운 이론들을 실전에 적용하고 있기 때문에 가치평가의 학장이다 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나라 주식이 좋을까 나쁠까, 이 나라 주식이 고평가됐을까 저평가됐을까 라고 이제 판별을 할 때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알피, 이 Equity Risk Premium인데, 어떻게 이 Equity Risk Premium을 알 수 있을까? 이 다모다란이 지난 삼십 년간 본인이 요걸 계산을 해서 이 수치를 공개를 했는데, 오늘은 어떻게 계산하는지, 로직이 뭔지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요. 또 본인이 제시한 이 국가별 이알피를 활용할 때 주의할 점까지 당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보실 때 다모다란이 본인이 생각한 이 내러티브들, 이 스토리를 어떻게 숫자로 구체화하느냐, 요게 이제 오늘 영상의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다모다란이 숫자로 구체화하는 요 로직에 대해서 좀 집중하시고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우선 우리가 이 어떤 나라가 위험하냐 아니면 안전하냐 이거를 봤을 때 어떻게 평가를 할 수가 있느냐. 우선 다모다란은 네 가지 리스크 기준을 제시를 합니다. 우선 정치 리스크가 있고, 안보와 치안 리스크가 있고, 또 부패 관련된 리스크가 있고, 법치와 또 사유재산 이런 거와 관련된 리스크가 있다. 그러니까 정치 리스크라는 거는 민주주의 정권이냐 권위주의 정권이냐에 따른 리스크들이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 나라가 민주주의 정권일 때는 이 정권이 언제든지 바뀔 수 있으니까 현재 정책이나 규제들이 계속해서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기업 입장에서는 민주주의 체제인 나라에서는 이런 리스크에 대비를 해야 되고, 반면 권위주의, 한마디로 뭐 독재죠. 독재 같은 경우는 한 정권이 쭉 유지가 되니까 정책이라든지 이런 규제가 쉽사리 바뀔 가능성은 좀 적지만, 또 이 독재 정권이 무너질 수도 있지 않습니까? 무너지면 엄청난 또 큰 변화를 수반하기 때문에 또 이런 리스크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안보와 치안 같은 경우에는 뭐 말해 뭐 하겠습니까? 뭐 서울 시내 한복판에 계속해서 폭탄 테러 터진다고 하면은 당연히 주가 떨어지고 사업하기 좋지 않겠죠. 그래서 이렇게 안보와 치안이 담보되지 않는 경우는 이제 폭력에 대비하기 위한 비용이 기업 입장에서는 필요하다. 그리고 부패 같은 경우는 이제 숨겨진 세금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기업들이 허가를 받거나 등록을 할 때 부패가 없는 나라는 그냥 정상적인 코스를 밟아가면 되는데, 부패가 심한 나라들은 이제 공무원의 뇌물을 줘가지고 이걸 통과시켜야 되기 때문에 내가 어떤 이 사업 허가를 받고 사업 등록을 하기 위한 일종의 세금 같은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법치 같은 경우는 한마디로 이제 이 믿음의 척도입니다. 내가 계약을 하고 혹은 내 사유재산이 보장받고, 이 한마디로 나의 계약이 미래에 이행이 될 것인가, 나의 사유재산이 계속해서 지켜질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이제 믿음의 척도가 바로 법치라는 거죠. 근데 법치의 중요한 거는 이제 법의 수준이 높고 낮냐 뭐 요런 게 아니라 집행을 과연 적시에 하느냐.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법치에 있어서는 집행의 적시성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요소로 한 나라의 리스크를 볼 수 있는데, 그렇다면은 우리가 정량적으로는 이 나라의 위험을 어떻게 평가할 수 있느냐, 이 나라가 파산할 위험을 정량적으로 표현하는 수단이 있죠. 대표적으로 유명한 신용평가사들의 국가신용등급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용평가사들에서 주기적으로 아, 이 나라는 뭐 triple A 등급이고 이 나라는 더블 에이 원 등급이고 이렇게 평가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미국 같은 경우는 뭐 신용등급이 떨어졌다라고 해서 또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특히 이 국가의 리스크를 정량적으로 표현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신평사가 매기는 신용등급은 파산할 리스크거든요. 디폴트 리스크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가 리스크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일례로 중동 같은 경우는 이 오일 머니 때문에 현금이 상당히 많아서 파산할 리스크는 적지만 여러 가지 지정학적 리스크들이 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사우디 같은 경우도 보면은 오일 머니가 상당히 많아가지고 디폴트 리스크는 낮은 편입니다만 주가는 상당히 춤을 춥니다. 특히 중동 리스크가 있을 때마다. 그래서 이런 단점이 있고, 그리고 결국에는 이 나라의 신용등급을 평가하는 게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또 편향에 빠질 가능성도 있잖아요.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신용등급이라는 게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rating 되는 게 아니다. 새로운 변화가 생기면은 이거를 반영하는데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게 가장 큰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 이런 단점을 상쇄할 수 있는 게 바로 씨디에스 스프레드다. 한마디로 이제 씨디에스는 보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씨디에스 스프레드는 이 나라의 파산에서 보호받는 보험 상품의 보험료가 얼마나 되냐라고 보시면 되는데, 우리가 보험도 뭔가 이제 사고가 터질 확률이 높으면은 보험사에서 보험료를 높게 책정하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좀 낮게 책정하고, 그런 것처럼 부도날 확률이 좀 높다라고 하면은 씨디에스 스프레드가 올라가고, 뭐 낮으면은 스프레드가 낮아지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그래 국가의 리스크가 뭐 이렇게 있는 것도 있고 국가의 뭐 신용평가라든지 씨디에스 스프레드로 뭐 부도 위험을 보는 거 알겠는데, 이거를 투자에 어떻게 써먹으란 말이냐에 있어서는 다모다란이 항상 하는 얘기가 있거든요. 나는 투자를 할 때 가장 처음에 보는 게 이알피다. 한 나라의 주식시장의 이알피를 보고 나서 이 나라의 시장이 저평가됐는지 고평가되는지를 우선 확인한 다음에야 이제 투자에 착수한다라고 얘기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선 이 생소할 수 있는 개념인 이알피, Equity Risk Premium에 대해서 소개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한마디로 Equity Risk Premium은 우리가 어떤 위험자산에 투자할 때 이 위험을 보상받기 위해서 요구하는 추가적인 수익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특히 주식은 위험자산으로 분류를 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주식이라는 위험자산에 투자를 할 때 사람들이 어, 주식은 지금 어느 정도 위험하니까 내가 몇 퍼센트 수익을 무위험 투자에 비해서 더 받아야겠어 라고 요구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알피를 구할 때는 주식의 기대 수익률에서 무위험 수익률, 대표적으로 미국의 채권, 십 년물 채권 금리가 이제 무위험 수익률에 해당됩니다. 왜냐면 미국은 안 망할 거라고 믿기 때문에. 그래서 요렇게 이제 주식의 리스크 프리미엄 이알피를 구하는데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각 나라의 이알피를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 이알피를 어떻게 할 수 있을 것이냐? 우선 다모다란은 미국을 기준으로 삼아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미국이라는 게 어쨌든 가장 선진화된 시장이고 어떤 자본시장에서의 이제 스탠다드 기준으로 적용하기 때문에 미국 주식시장의 이알피를 먼저 도출하고 그거를 토대로 이제 다른 나라들의 이알피를 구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우선 미국의 이알피를 어떻게 추정을 하냐? 앞서 말씀드렸듯이 주식의 기대 수익률에서 무위험 수익률, 그러니까 십 년물 금리를 빼야 되잖아요. 그럼 이제 주식의 기대 수익률을 어떻게 구하느냐가 문제겠죠. 우리가 십 년물 금리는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보통 이제 주식의 기대 수익률을 구할 때 에스앤피 오백의 과거 수익률을 토대로 해가지고 기대 수익률을 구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에스앤피가 과거부터 쭉 보면은 일 년에 평균 몇 퍼센트 정도 올랐기 때문에 그걸 이제 기대 수익률로 잡고 이알피를 구하는데, 다모다란은 이제 그 방법이 좀 바뀌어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왜냐면 이제 미국이란 나라의 환경이 이제 지위가 좀 바뀌었다는 거죠. 이제 이십 세기에는 미국이 일극체제지 않습니까? 미국에 이제 라이벌이 없었고 미국이 전 세계에 대한 지배력이 상당히 강했는데, 근데 이십일 세기 넘어오고 이제 최근으로 들어섬에 따라서 이제 미국의 지배력이 점점 약해지고 있다는 거죠. 여전히 미국이라는 나라가 이제 패권국이긴 하지만, 그래서 이 영향력이 약해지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이제 과거에 에스앤피 오백이 일 년에 얼마나 올랐으니까 요거를 기대 수익률로 잡아야 된다는 거는 이제 통하지가 않는다. 그러면은 어떻게 우리가 미국 주식의 기대 수익률을 찾을 수 있을 것이냐 에 있어서는 이 현금 흐름 할인법을 한번 지수에 적용해 보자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제 현금 흐름 할인법이라는 거는 우리가 가치평가를 함에 있어서 절대 가치평가 방법이 있고 상대 가치평가 방법이 있잖아요. 상대 가치평가 방법이라는 거는 대표적으로 피이알이 있죠. 이 회사가 버는 돈이랑 주가를 비교하는 겁니다. 상대적으로 버는 돈에 비해서 주가가 싸다 비싸다를 보는 거고, 절대 가치평가 방법은 어, 이 기업의 내재 가치가 얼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의 주가는 얼마다, 뭐 백 달러다 이백 달러다라고 이렇게 추정을 하는 방식이 이제 절대가치평가 방법인데, 그 중에서 대표적인 방법이 현금 흐름을 통해서 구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우리가 결국 기업이라는 게 돈을 버는 조직이잖아요. 기업의 본질이 결국은 돈을 버는 것이라면은 그 기업의 가치는 그 기업의 돈을 얼마나 버느냐로 결정이 되겠죠. 그래서 이 현금 흐름 할인법이라는 거는 이 기업이 앞으로 현금 흐름을 얼마나 창출할 것인가를 가정을 해서 현재 가치를 도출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기업이 미래에 이 정도 돈을 벌 거니까 그거를 감안하면은 지금 적정 가치는 얼마가 되겠다라고 얘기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에 요거를 어떻게 적용을 하느냐, 우선 이 디씨에프 공식을 보시면은 분자에 현금 흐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가 에스앤피 오백의 현금 흐름을 알아야겠죠. 근데 에스앤피 오백은 결국에는 이제 이 기업의 집합체다 보니까 이제 기업이 주주한테 번 돈을 돌려줄 때 자사주 매입을 하기도 하고 배당을 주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에스앤피 오백을 통틀어서 볼 때 주주한테 얼마나 배당을 하고 얼마나 자사주 매입을 하는지 한번 보자. 그래서 그 기업이 돈을 벌었을 때 한 팔십이 퍼센트 정도 자사주 매입과 배당에 쓰더라. 그러면은 기업에 버는 돈에서 자사주 매입과 배당으로 빠져나가는 돈이 바로 에스앤피 오백의 현금 흐름이라고 볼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도표의 세 번째 줄에 있는 캐시 리턴이 바로 에스앤피 오백의 현금 흐름이라고 추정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애널리스트의 추정치를 보면은 에스앤피 오백이 이천이십오 년, 이십육 년에는 대략 한 실적이 팔 퍼센트 성장할 거라고 보고, 그 이유는 십 년물 금리 수준 한 사 퍼센트 정도로 성장할 거라고 가정을 하고 해가지고 쭉 에스앤피 오백의 현금 흐름을 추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요 공식의 이제 분자에 에스앤피 오백의 현금 흐름을 추정한 거를 대입을 한 거고요. 그러면은 이 분모를 보면은 이게 바로 미래의 가치를 현재로 할인하는 건데, 그러니까 미래의 가치를 현재로 할인한다는 거는 지금 몇 퍼센트씩 계속 성장을 해서 미래 가치가 얼마나 된다라고 뒤집어서 볼 수 있거든요. 그렇다는 것은 이 할인율이라는 게 우리가 매년 기대하는 성장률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보통 디씨에프에서는 우리가 이 할인율을 알고 그다음에 현금 흐름을 추정을 해가지고 적정 가치를 도출하는데, 근데 지금 우리가 에스앤피 오백의 적정 가치는 이미 알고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죠. 왜냐면 우리가 지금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몇인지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 공식의 이제 좌변이죠. 좌변에 에스앤피 오백의 촬영 날짜 기준의 주가 지수인 육천이백사 점 구오를 대입을 하면은 우리가 요 방정식에서 남는 건 R이잖아요. 그럼 역산을 하면은 R이 몇인지 알 수 있죠. 그 R은 바로 팔 점 사오 퍼센트가 나옵니다. 한마디로 에스앤피 오백의 현금 흐름과 현재 에스앤피 오백의 지수를 보면은 아, 시장은 지금 에스앤피 오백이 매년 한 팔 점 사오 퍼센트 정도 성장할 거라고 보고 있구나 라고 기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스앤피 오백의 기대 수익률이 팔 점 사오 퍼센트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기대 수익률을 우리가 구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십 년물 금리를 빼면은 미국의 이알피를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러면은 바로 여기서 또 이 십 년물 금리를 빼면 되느냐?
다모다란 이 교수님답게 한번 더 꼽니다. 예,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미국이 예전 같지 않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미국의 신용등급이 강등이 됐잖아요. triple A 등급에서 더블 에이 원으로 강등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십 년물 금리를 그대로 빼는 게 아니라 십 년물 금리에서 더블 에이 원 등급의 디폴트 스프레드, 그러니까 더블 에이 원 채권의 일종의 보험료 정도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뺍니다. 그러니까 사 점 이사 퍼센트에서 미국의 신용등급인 더블 에이 원 등급들의 디폴트 스프레드인 영 점 이칠 퍼센트를 빼면은 삼 점 구칠 퍼센트가 나오거든요. 이 삼 점 구칠 퍼센트를 앞에서 구한 이제 기대 수익률에서 빼는 겁니다. 그럼 이제 사 점 사팔 퍼센트가 나오죠. 그럼 사 점 사팔 퍼센트가 미국의 이알피냐? 아, 여기서 또 교수님답게 두 번을 꼬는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미국은 이제 triple A가 아니라 더블 에이 원으로 강등된 나라이기 때문에 여기서 또 더블 에이 원의 디폴트 스프레드인 영 점 이칠 퍼센트를 빼줍니다. 그러면은 사 점 이일 퍼센트가 미국의 이알피가 되겠죠. 이렇게 우리가 고생 고생해서 미국의 이알피를 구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은 다른 나라는 어떻게 구하냐? 다른 나라는 또 이런 이 복잡한 과정을 또 거쳐야 되냐에 있어서는 그건 아닙니다. 우리가 기한 미국의 이알피의 간단한 수치를 좀 더하면 이제 타국의 이알피가 더해지는데, 미국의 이알피에 이 나라의 디폴트 스프레드의 일 점 오 배를 곱하는 겁니다. 디폴트 스프레드의 일 점 오 배를 곱한 이유는 emerging market의 주식 지수가 emerging market의 채권 이티에프보다 변동성이 일 점 오 배 높기 때문에, 그러니까 채권보다 주식의 변동성이 일 점 오 배 높기 때문에 일 점 오를 곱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브라질의 이알피를 구한다. 그러니까 브라질이라는 나라의 주식이 뭐 저평가되는지 고평가되는지를 알고 싶다라고 하면은 미국의 이알피 우리가 구한 수치에다가 브라질 채권 등급이 있지 않습니까? 그 등급에 따른 디폴트 스프레드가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일 점 오 배를 곱해서 미국의 이알피에 더하면은 이제 브라질의 이알피를 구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근데 이제 미국의 신용등급이 강등됐다 보니까 미국보다 신용등급이 높은 나라들이 좀 존재하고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캐나다가 미국보다 신용등급이 높은데, 그럼 이럴 경우에는 어떡하냐? 미국의 이알피 그대로 적용하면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모다란이 이런 방법론으로 전 세계 국가들의 각 이알피를 구합니다. 그래서 그 수치를 이제 heatmap으로 나타낸 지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보면은 우리의 그냥 보편적인 인식과 그 나라의 주식의 척도가 좀 일치를 합니다. 아프리카는 이알피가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까 아프리카 주식은 매우 위험하기 때문에 그만큼 높은 보상을 요구한다라고 보면 되고요. 남미 같은 경우는 이제 아르헨티나는 파산 리스크도 있고 좀 시끄럽지 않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아르헨티나도 좀 위험한 수준인데, 근데 또 우리의 인식과 좀 반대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칠레나 콜롬비아나 페루를 보면은 어, 이알피가 좀 낮은 수준이거든요. 어, 이 나라 주식은 좀 괜찮네. 우리가 보통 남미의 주식이라고 하면 어, 좀 불안해, 위험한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어, 이 나라 주식은 뭐 그렇지 않다라고 보여지고, 그리고 인도와 중국을 비롯해서 아시아 같은 경우는 이알피가 점점 더 낮아지고 있다. 그러니까 점점 더 주식의 위험도가 낮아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다모다란이 국가별 이알피를 구하는 방법, 보통 이제 씨알피라고 하는데 요 구하는 방법과 그 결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럼 이거를 투자에 활용할 때 다모다란이 주의할 점을 얘기를 하는데, 우선 이알피라는 게 우리가 손실을 피하기 위해서 요구하는 수익률이잖아요. 위험하니까 아, 이 정도 수익률은 더 줘야지 내가 투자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알피가 상승하면 당연히 주가가 떨어질 수밖에 없죠. 왜냐면 할인율이 커지니까. 그래서 요거를 항상 기억을 해라. 이알피가 상승하면 주가가 떨어진다. 이알피는 손실을 피하기 위한 요구 수익률이라는 기초 개념을 항상 생각을 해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앞서 이제 에스앤피 오백의 현금 흐름을 찾고 했습니다만 통화마다 리스크 프리미엄이 다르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터키에 대해서 이걸 도출한다고 하면은 터키는 인플레이션이 지금 매우 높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각국마다 인플레이션이 다르기 때문에 그 말인즉슨 어떤 통화를 쓰냐에 따라서 리스크 프리미엄이 적용되는 그 수치가 다르다는 걸 항상 염두에 둬야 되고, 또 우리가 이 리스크 프리미엄을 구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개별 주식의 가치평가를 하기 위해서 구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왜냐면 이제 기업 가치평가를 할 때 자기 자본 비용을 계산을 하는데 그 자기 자본 비용을 계산을 할 때 이알피가 필요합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이 우리가 구한 각 국가별 이알피를 적용을 할 때 미국 기업이다 라고 해서 미국의 이알피를 바로 적용하는 게 아니라 어, 미국 기업인데 매출의 한 뭐 팔십 퍼센트가 멕시코에서 나오네 라고 하면은 이 기업의 팔십 퍼센트는 멕시코의 이알피를 적용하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미국의 이알피를 적용하는 방식으로 가중평균을 좀 구성을 해서 적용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개별 기업 valuation 할 때 주의할 점이, 특히 우리가 부채 비용을 계산을 할 때 무위험 수익률에 이 기업의 디폴트 스프레드를 더하거든요. 그러니까 무위험 수익률이 얼마고 이 기업이 부도날 상황을 대비한 디폴트 스프레드가 얼마니까 이 기업의 부채 비용, 그러니까 이 기업이 채권을 발행했을 때 이 기업이 지는 비용은 얼마다라고 하는데, 거기에 이제 요 두 개만 하는 게 아니라 국가별 디폴트 스프레드를 더해야 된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미국에 있는 기업보다 터키에 있는 회사가 아니면 아프리카에 있는 회사가 더 부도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거를 고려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현금 흐름에도 동일한 통화를 적용해야 된다. 우리가 이제 터키를 valuation하기 위해서 리라화를 썼다면은 그럼 할인율에 이제 리라화가 적용되지 않겠습니까? 리라화의 리스크 프리미엄이. 근데 또 현금 흐름은 달러로 하면은 요게 안 맞는다. 왜냐면 터키의 인플레이션이 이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할인율은 그만큼 올라가지만 명목 수입 역시도 올라가거든요. 그렇게 되면 요 두 분자와 분모가 상쇄가 되는데 요거를 뭐 분모는 뭐 리라화로 하고 분자는 달러로 하고 요러면 요게 상쇄가 안 되기 때문에 항상 이알피를 활용한 가치평가를 할 때 환을 요걸로 하겠다라고 하면 그 환을 결론까지 끝까지 다 전체 과정에서 사용을 해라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다모다란의 얘기였습니다. 오늘 내용이 어떻게 보면 좀 복잡할 수 있었는데요. 투자하려면은 아 이런 거 꼭 알아야 돼? 내가 이렇게 복잡한 거를 꼭 알아야지 투자를 할 수가 있냐에 대해서는 좀 힘 빠진 얘기긴 합니다만 아 몰라도 투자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얘기를 하는 거는 각자 이제 개인마다 투자 스타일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나는 내재가치 평가를 주로 한다. 그러니까 나는 절대가치 평가를 엄밀하게 하는데 투자에 뿌리를 두고 있다라고 하면은 요런 걸 아는 게 좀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그걸 넘어서 제가 앞서 서두에 말씀드린 게 있지 않습니까? 다모다란의 스토리가 어떻게 숫자로 구체화하는지를 봐야 된다. 그러니까 다모다란이 아, 국가의 위험은 이런 거고, 국가가 부도날 확률을 측정하는 방법은 이런 게 있고, 그러면은 이 나라의 주식이 위험한지 안 위험한지는 이런 방식으로 계량할 수 있겠구나 라는 논지를 쭉 이어갔잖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투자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생각을 숫자로 구체화하는 게 이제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부분을 대가가 어떻게 하는지 보는 것 또한 또 상당히 투자에 도움이 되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